박스 하나 더 만들어. 아, 물 뿌려야 되는데. 아, 할거 존나 많네, 씨발.
안녕?
어, 윤희야.
나 복조구 가지고 와서. 그래. 먹고 주는 거랑 다이아 주는 거는 고마웠지.
몇 개, 몇 개. 음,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이만큼 가지고 왔어.
아, 뭐해?
어?
야, 구두쇠야? 열 개를 씨, 누구 코에 붙여!
아니. 아, 나 외노자야. 안녕하세요.
뭔 상관이야.
한국어 이슈가 화내, 화내지 마세요. 한국어 이슈가 있습니다.
아니, 좀만 더 줘봐.
외노
아, 이거 에바야. 열 개 진짜 아무것도 못해, 열 개로.
나도 외노자라서 에바라는 거 모릅니다.
매니저야.
야, 너 많이 받았잖아. 아, 나 다 알고 있어.
아, 참. 엄마 아빠한테 돈 보내고 싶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잠깐만요.
<laughs> 이 사람 일본인 아닌 거, 일본인 아닌 거 같은데?
좀 봐주자. 어?
알아서요. 그러면은 복조구 이렇게 이렇게나 많이 주면 어떡하십니까?
어? 아, 열 개만 더. 아, 너 몇 개 있어, 폭죽, 윤희야. 딱 말해, 그냥. 몇 개 있어. 총 몇 개 있어.
야, 지금 폭죽이
지금
내가 그냥 달라 안 할게.
좀 도망.
지금 이십 개 남았어.
너 어차피 날개 없잖아, 지금.
있어! 나도 날개 있어. 유니에도 있는데 뭐 없겠어? 그 정도 아니야.
어, 그래?
야, 지금
오케이. 고맙다. 잘 쓸게.
처리해야겠다.
뭐야?
쫄려가지고.
왜?
고마워, 고마우니까. 아니 그냥 그러면은
어.
아니, 나 단속 온 줄 알고 씨, 깜짝
오케이.
어.
몇 개 더 줄게.
놀랐지.
뭐, 뭐, 저.
뭘, 뭘 달라고? 원하는 게 뭔데?
어, 그러면은 음, 원래 잡이프루.
어?
원래 잡이프루. 어, 그거 없어?
뭐라는 거예요?
도자기. 도자기, 도자기.
어? 도자기 없어, 도자기 없다. 하나도 못했어, 도자기.
아, 아니 이렇게 많이 줬는데 약간 뭐라도 주...
뭐 줄게.
이거 미리 좀 빼놓자. 이거
엔더진주 없어?
엔더진 두 개밖에 없어.
종이, 종이 쓰고 이거 미리 좀 빼놓고 봅시다.
아, 세 개만! 세 개만 있었으면 됐었는데 왜 두 개야, 진짜.
나 두 개 줄게, 일로 와봐. 한 개 누가 주겠지, 달라 하면.
아, 이 사람은 가무 다 뒤졌네요.
야,
나 이거 한 개 가져가고 싶어.
뭐야?
이거 어때?
갈라진 하늘 그거 박종건
이것만 줘.
꺼지쇼.
좀 어떻게 많이
<laughs>
어디 갔어, 얘?
하, 나 여기 있지랑. 여기 그러면은
이걸, 이거, 이거 나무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 이거.
숙련자 모집 중.
이걸 만들어, 셔크박스 만들어, 이걸로.
헉, 진짜?
음.
오! 이거는 좀 큰데?
엔더가 티 말한 건가?
감사합니다.
그 내가 얼마 전에 갔던
다음에도 열심히 돈 모으러 여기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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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눈물을 흔들리고 기뻐해 줄 수 있겠다, 이거.
<laughs>
저 북한 아니야 저거는?
그니까, 좀 일본, 일본 아닌 것 같은데?
어, 저 북한 아니에요. <laughs>
하야군 만들 수가 있나?
이걸로 석탄으로 만들 수가 있나? 구리파밖에 안 돼? 어? 그럼 박센데? 복조구 아니 그럼 많이 좀 많이 줘버렸네 유니. 너무 손해인데? 잠깐만. 다이아 정도는 줘야.
이 필요 없잖아 이제, 그지?
호랑이 지마라 온다더니.
안녕하세요.
왜?
안녕하세요. 외노자 출국했습니다. 저 아까 폭격 주는 외노자인데요.
왜?
폭격 저 많이 저 많이 줬던 것 같아. 아니, 생각보다 많이.
뭘 많이 줘? 더 줘야지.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 이씨. 아니 너 폭죽 많이 있는 거 알아 내가 다.
아니에요. 저 많이 진짜 고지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 돈 벌고 살잖아요. 잠깐만요.
아니 너 폭죽 많이 있는 거 알아 내가.
괴물쥐님이 더 부자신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뭐 먹고 가야 되겠어요. 뭐 없어?
폭죽 내놓으면 줄게.
아, 그럼 세 개, 세 개만 줄게.
내구는 바르자는 거야?
아, 한 세트 육십사 개.
<laughs> 아니, 진짜 미쳤어?
아니 많이 받았잖아 너. 내가 알아. 스텔라이브 사람들 다 많은 거 알아 내가. 폭죽 스텔라이브 때문에 지금 우리가 파, 상사 패시당해서 우리만 지금 피해봐. 그거 알아 지금?
지금 진짜.
알간? 그거를?
아, 한국어 어렵네요.
깨졌는데
어지럽.
꺼지쇼.
<laughs> 아! 경찰이다!
똥태형이야 말이야 바른 소리지. 형은 그냥 돌아다니고 안 했잖아요. 그냥 그죠?
아, 여기 다비집이다.
그러니까 이제 어 뭐야?
경찰 되고 내일 재판 열린다니까 아무튼.
아 유니님? 유니님 경찰 되실 거래요?
네. 권민준이에요.
아 경찰을 까 검.
경찰 그게 안 좋아요 유니님. 그렇게 좋은 게 아니야.
아
별로 돈을 못 벌어요 경찰.
그래요?
예.
근데 사람 괴롭히는 거 좀 재밌어 보였는데 지금 괴롭히고 있는 거 아니에요?
사람 괴롭히다뇨. 아니 경찰이 괴롭히다니.
아 이런 마음으로는 안 됩니다.
민중의 지팡이인데
그 경찰은 돈 못 벌어요?
아 경찰 경찰 바쁘죠 지금.
돈 못 벌어요. 예, 엄청 돌아다녀야 돼 돈 벌.
박봉이에요.
돈 못 버는데 왜 경찰을 하는 거예요?
민중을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
이게 경찰이에요?
그거 경찰 제가 지금 경찰이거든요. 유일한 경찰인데 돈을 못 벌긴 해요. 그거 감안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쵸?
다른 게 더 많이 벌기도 하고.
음
근데 유...
근데 경찰은 심심하다던데.
심심한 것도 있고.
뭐라고?
셜커 상자 제 거 지금.
근데 유니님은 오히려 경찰이 어울릴 수도 있겠다.
그 보라색 상자.
잘 뭐 뭐 우리 모르시니까.
형이 먹었는데
나중에는 절대 할 건데 지금은 딱 할 생각이
내가 뭘 먹어? 안 먹었어.
인벤에 들어갔어.
없긴 해요.
경찰 소개시켜드릴까요, 유니님?
아,
경찰은 저 뭐 하는지 좀 보여주세요. 이를 구경할게요.
아, 그, 따라와 보세요.
어?
야,
유니님. 유니님!
안녕하세요.
유니님, 예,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경찰서, 이거 들어오세요.
네.
네, 경찰입니다. 말씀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바빠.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그래.
<laughs> 화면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니, 그니까 답답하게.
어머요?
어, 여기 올라오시면 안 돼요. 여기 올라오시면 안 돼요.
아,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금 바빠가지고.
<laughs>
네. 그러니까 따로 공서를 공 공지를 올려 공 조문을 좀 올려달라니까요.
<laughs>
예. 아니 공문서를 올려서 절차를 통해서 저희한테 주셔야 저희도 처리할 수 있어서 공문을.
어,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말씀을!
이 사람은 일을 안 하는데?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일을 하고, 일을 보고 있어서 지금.
그런 식으로 말씀하면 어떡해요!
아, 그래요?
아이,
뭐 하고 있나?
아니, 안 그러면 한 명밖에 없는데!
뭐야, 저거.
유니님 감옥이에요, 감옥.
선생님한테 만 말을 한 게 아니잖아요.
아, 저도 제
아무래도
아, 경찰가
사정이 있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워터 서버도 있고 우리는 그냥
아, 그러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네, 말을 끝까지 좀
음.
여기, 여기에 잘못을 하면 사람을 넣고 보석금을 받고 풀어주거나 아니면 뭐 그런 게 있어요.
들어보세요. 제가 선생님의 문제 해결하려고 그런 거지, 뭐 어떻게 선생님 싸우려고 이렇게 대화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이고, 학생 내려오세요. 학생 오리테쿠다사이.
아, 견학 옆에서 견학하신다면서요? 가만히 앉아 계세요.
아니, 학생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어떻게 여보세요?
개.
일본 대사관이시죠?
<laughs> 아니.
예. 아니, 그 일본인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여기 지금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네, 네.
여권 있으세요,
아니.
아, 제가 여권 한번
유니님? 여권, 여권.
이거가, 이거 있어, 이거.
물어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쪽으로요.
뭐야 저거?
아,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부부젤라 뭐야 저거? 옥순경 좀, 좀 처리 좀 하게 이거.
제가 예, 예, 여보세요.
견학 다 하셨죠?
네.
견학 다 하셨죠?
아니, 비자 받고 왔습니다.
보내드릴게요. 네, 네, 네.
저 봐, 한국에, 한국에서
네, 알겠습니다. 네,
백 개를 어떻게 했지
경찰 하려고
고생하세요.
도감을?
네, 네. 잠시만요.
도감을 매, 메고 이게 하고 왔습니다. 저, 아니, 했어요.
백 개를 어떻게 한 거지?
저 뭐 하는 거예요? 저도 경찰을 되고 싶어서 여기, 나도 여기 워터서버 물을 마실래.
옥, 옥순경! 옥순경! 이제 안내해드려.
네, 여보세요. 네.
무슨 워터 무루.
저기 청장님, 지금 대사관에서 연락 왔는데 친구분이 와서 지금 데려가신답니다.
네.
잠시만 저희가 데려 있어 달라고.
<laughs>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렇구나. 다행이다.
잠깐, 경찰 일을 하는 거 보고 유니도 경찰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네, 네, 네. 이쪽, 이쪽으로 앉아주세요.
술 취하셨어요? 술 취하신 거 아니죠?
아니, 아, ですよ。
아니, 술을 네 살이라,
本 当失礼ですよ、これ。
You 알코올?
네 살이라 술 안 먹,
You 알코올?
はい。
알코르?
아르코르 飲んでないですに.
알코르?
はい、アルコールダメですよ。
아니, 잠깐만, 저 일본어도 되고 한국어도 되, 됩니다. 경찰에 필수 안.
한국어는 잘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아, 한국어.
<laughs> 한국어, 한국어 잘 되고 있잖아요.
<laughs> 한국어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은데.
한국어 잘 돼.
그런, 그런가?
지금 한국어로 대사를, 대화를 하는데.
일단 저희 책상에 이렇게 올라다니시는 거는 굉장히 이 경찰들이 이게 다 저희 국민의 돈이거든요.
품위 유지가, 예, 품위 유지를 지키시거든요,
예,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그거는 나를 경찰으로 안 봐주니까 짜증나서
공무원은.
아, 아, 짜자자자.
짜짜짜짜짜짜 다 부시고 간 거야. 아, 짜증나 짜증나.
아, 잠시만요. 근데 이 전화로 제가 해가지고 저기 친, 친구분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아, 신금 언제 와, 빨리.
어, 유니님.
그 형님 그때 추가 빚지 않...
아, 안녕하세요.
어, 오셨다, 오셨다.
아, 네.
<laughs> 아니, 아니야.
아유, 친구분이 많이 취하셨어요.
지한 거
아,
예, 이거 좀,
아니에요. 저,
유니
네.
아,
선배, 내가 술 마시지 말라 그랬지.
아유, 말 좀 잘해가지고 저 해갖고
아니, 술도 저번에 마시고
아니, 유니
그러더니.
안 마시, 여기서 안 마셨어.
선배 여기서 술 마시면 어떡해, 진짜. 우리 경찰관님들 지금,
아유,
집에서
아, 우리 진짜 여기 돌아다니시느라 고생 많으신데 유니 선배 취객 하나 때문에 이런 일로 없으신.
왜 내 말에는 하나도 안 듣냐고!
아, 말씀 잘하시는 분이 또 오셨네. 아,
말하고 싶은 대로만 말하잖아. 내 말을 하나도 안 듣고 그냥 경찰에도 그랬어.
말씀 잘하시는 분이. 아, 여기 싸우시면 안 되고 두 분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야기를 하나도 안 들어.
이쪽으로 오세요.
그냥 정신이 없어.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정신이 없어.
두 분 싸우지 마시고.
미치겠어. 내 말 하나도 안 듣고 그냥 바로 신고해버리고 타비를 뿌리고 내 말을 하나도 안 들었잖아.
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니, 아니.
내가 누군지도 모르잖아.
<laughs>
지금 뭐라는 거, 뭐라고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잖아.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나는 무슨 사람인지도 모르잖아.
아이고, 이 청장님이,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러니까 예, 예, 타비님, 저 죄송합니다.
경찰 하러 왔다고 말했잖아. 왜?
친구분이 지금 많이 좀 취하셨어요.
아, 네네네네. 아, 많이 먹었나 봐요.
네, 네, 아이, 제가 오늘 예, 예.
또 술을 좋아하는 유니콘이라.
그러니까 저도 내일이면은 기억 안 날 거 알고 있는데,
아니, 나 비자도 받고 하고 너가 몇 개 지웠다고 몇 개
네네네네.
예, 예, 지금 방언이 서셔가지고, 아, 오늘 고생 좀 많으실 때는 한, 한 분 더 부르셔도 되니까 친구분 잘 좀 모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짓고서니까 경찰 안에 해준다고, 아, 나는 기말 해준다고
네, 제가 네, 데리고 와요.
네.
아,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 커피 드시고.
왜? 지금 봐 한국어 잘했잖아. 나 하나 넘어가죠.
하나요?
네.
어, 수갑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제가 쓸 수 있나? 아니.
수갑이 지금 아직 안 돼요. 지금 수갑이 없어요.
아,
수갑 기능이 시급하네. 아니, 타비님 신세 많이 졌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아,
아유, 친구분 잘 부탁드리고 유니님도 깨어나시면 잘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다시 올 거야. 나중에 다시 올 거야.
네.
나중에 또 봐.
유니콘 이리 와.
아니야 아니야. 난 술을 안 마셨다고.
아, 피곤하다, 피곤해.
옥승경 너 이거 취임 하자마자 이거 맞냐 이거?
피곤합니다, 진짜 사장님.
나 스타일 대충 알지?
또 유니 센파이다. 지금 다시 한번 말해봐요.
네, 일단 꼴등.
뭐? 뭐?
뭐?
아니야, 듣지 마. 유니 듣지 마.
기마가.
나니? 나니?
쓰레기야.
아니야, 기마가.
왜? 일본어 못해?
어, 못해 못해.
고메네 스마나이.
고멘해도 못하네.
고멘에는 뭐 고멘되겠지.
스마 스마나이.
스마나이는 십도구 말뚜고.
음.
스마네.
스마나이.
스마나이. 요즘 스마나이 쓰는 사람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왜? 우리 형이 십덕일 수도 있지 이놈, 이놈아.
아니 십독인 건 상관없는데 그걸 실제로 쓰면은 좀 짜증나.
어?
슈타게 슈타게 봐서 그런가? 스마나이가 어디서 배웠지 내가? 아, 슈타게.
애니메이션.
그, 그 옛날 애니라 그렇다. 이게 최신 애니 거 봤어야 되는데.
그게 약간 상남자들이 사과하는 방식이야.
오, 짜쳐.
저거 일본 여행 가면은 많이 쓰고 다니면 될 듯.
일본 여행 갔는데 그 종우랑 지환이가 물지가 같이 가는데 그 직원이 말리는 거예요. 저 먼저 통과시킨 거야.
네.
그래서 어 하더니 아니키 아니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웃던데? 아니키도 안 쓰는 건가 봐. 약간 야쿠자 말인가 봐. 막 막 막 그, 그, 그 공항에서 빵 터지시던데? 아니키라는 거 빵 터지시던데? 그, 아니키 안 쓰나 봐요? 아니키라고?
안 써요, 안 써요.
안 쓰는데 유니님은 왜 유니키 유니키 그래요? 왜 이상한 일본어를 전파해?
맞아.
실생활 일본어를 전파해야지.
아, 반성이니까. 아니, 한국인은 약간 아니키 좋아하시잖아.
맞아.
그래서 많이 한국이니까 일본에서 아니키?
음.
음.
와.
그럼 이게 뭐라고 해야 돼요, 형은? 아니키가 아니면 뭐예요?
근데 안 하잖아.
니상, 니상.
어, 니상이라고.
아, 니상?
응.
아, 니상.
왜?
오야붕은 안 돼. 오야붕 오야붕 야쿠자잖아.
오야붕?
알아.
오야붕.
이게 야쿠자 언어예요. 조심해야 돼.
아, 그렇구나.
맞아. 보스 느낌.
네?
어떻게 알아요?
유, 유튜, 유튜브에서 야쿠자 역사 봤어요. 아, 그러면은 그거네. 강지님이 오야붕 여기 다 꼬붕. 왜냐면은 거기가 야쿠자가 그 밑에서 딱 이게
우린 다 꼬봉이긴 해.
맞긴 해.
떼줘.
맞긴 하지.
떼줘 이게 일부분을. 그러면 이제 위에 있는 오야붕이 딱 먹고 이런 시스템이니까.
맞아, 맞아.
거기서 착안했네 스텔라이브가. 지현아, 나, 나 충격적인 사실 알았잖아. 스텔라이브가 야쿠자 라이브였어.
그 사라이브 이러네.
그 시스템이야. 위에 딱 오야붕 있고 그 밑에 꼬붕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치, 말 오야붕 말을 잘 들어야지.
해가지고.
안 들으면
맞아 맞아.
올라가는
자 우리 죽어.
전혀 전혀 관심 없다는 표정인데?
어.
그러니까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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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인데 저기 대장이 누군데?
지안아. 강진이 오야. 강진이 오야.
바로 밑에.
그 밑에 딱
유니.
여기.
아 유니님이
유니.
서열이 있을 거 아니야.
유니님이 이인자예요?
이르기센이니까?
아니, 아니, 모두가 평등해.
평등?
모두가 평등해.
아
평등한 맞아요?
유니랑 유니랑 히나가 말이 다른데?
아니 스텔라이브도 체계가 안 잡혀 있어. 그러니까 얘가 막 아무한테나 막 반말하고 다니잖아.
아니 아니야.
체계를 좀 잡아.
반말 반말 해도 되는 사람한테만 반말하는 거고.
어?
지안아,
전속님 님 하잖아.
이 이 내려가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서로 체계가 잡히지.
그치? 존댓말도 잘해.
아직은 다 똑같은 강진님 바로 밑에 있는 거니까 새끼
맞지. 이르기센
되는 순간. 음.
그, 너,
야, 지현아, 너, 너 욕망 있다며 버튜버. 너 들어가 그 남자 버전으로.
아니 나중에 나 나락 가면
쥐수인으로?
지한이가 또 목소리 좋아가지고 너 그 에이아이 노래 틀어줘.
아, 그러니까.
딱 틀면서 너라고 딱 하면
아니, 에이아이로 만든 다음 내가 부른 척 하려고.
아 유니 목소리 에이아이 있는데 그거 줄게.
어,
유니 목소리 있어. 안녕하시지 하면 되겠네.
맞아.
지한아 너 왜 이렇게 냉정해 유니님한테.
그러니까 유니한테 존나 사가지 없어.
아니, 얘가 좀- 아니 얘가 장유서를 몰라 일본인이라 내가 알려주는 거야 지금 한국인으로서.
아 매너자니까 그런 거 몰라도 돼.
어.
아야 근데 일본은 더 일본도 그런 거 깍듯한데 약간 좀 엠지 일본인은
일본인이 아닌가? 아니, 약간 뭐 외노자 이런 거 보니까 살짝 저기 일본 쪽 아닌 것 같긴 하더라고.
그냥 메이지 유신 시대로 그냥 워프 시켜야 돼 이거 진짜. 그냥 뭐? 예의 딱 범절 딱 배워서 와야 돼요 진짜로. 너무 엠지 엠지 일본인이야 지금 진짜로.
한국어 어려워요. 용서해주세요.
아 머리 아프다. 네 아무튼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라이브 영상 저 보고 제가 갈드컵 해드릴게요.
갈드컵에서
조만간. 일단은 칸나님이 일 등이고 일단 유니님이 꼴등이긴 해.
어. 감사합니다.
유니
아! 미워 미워 미워.
그냥 그거야. 보컬이 재밌긴 해.
뭐가, 뭐가 꼴등 맞잖아 너 노래.
보컬이 재밌긴 해.
아니 너 다 좋아?
오모시로이한 보컬이에요 유니님. 오모시로이 보컬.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오모시로이한 보컬이에요.
아 유니 존나 삐질게 그래.
<laughs>
미워.